이 세상 모든 상품 언어를 만들어주는 마케팅 세일즈 언어 전문가 장문정입니다. 언어의 값을 매긴다면 얼마를 매겨야 될까요? 이건 저한테 민감한 문제입니다. 기업이 만든 상품에 언어라는 입을 달아주는 일을 하니까요. 한 줄에 이십억. 무슨 말일까요? 카카오톡 대화 목록 중간에 들어가는 광고창 문구의 광고비입니다. 단 한 줄이지만 가격은 최대 이십억이나 합니다. 언어는 돈입니다. 아무리 멋진 상품을 만들어도 그 상품에 언어를 달지 않으면 팔리긴 어렵습니다. 아, 소비자는 언어를 통해서 그 상품을 비로소 이해합니다. 제품명, 제품 포장 문구, 광고 홍보 문구, 마케팅 제작물 또는 제품 설명서까지 어디든 언어가 다 들어가죠. 아무리 매장 인테리어를 화려하게 하고 비싼 케이스에 상품을 달아봐야 소비자는 결국 상품의 언어를 보고 선택합니다. 언어의 힘을 간과하지 마십시오. 더구나 언어는 돈 들지 않는 유일한 마케팅 수단이죠. 하지만 생산성은 최고죠. 고객의 지갑을 한 번에 여는 멋진 직관적 언어를 찾고 계십니까? 장문정을 만나십시오. 기다리겠습니다.